번호 203 타경 447899요. 권리분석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멤버가입 부탁드립니다. 자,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있는 평택 센트럴자이 2단지 202동 2201호고요. 자, 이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약간 금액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 들어가는 돈이 좀 되니까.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경매는 이 투자금이 크고 덩치가 큰 걸 할수록 경쟁이 적어요. 왜냐하면 돈이 많은 사람이 좀 적으니까, 뭐 소액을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약간 경쟁이 뭐 피 터지게 붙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높긴 한데 한번 볼게요. 실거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물건 종류는 아파트고요. 건물 면적은 21.97평이고요. 이게 조금 작죠. 매각 물건 건물 전부 토지 전부여서 낙찰받으면 온전하게 취득하는 거고, 사건 접수는 올해 5월달에 됐고요. 소유자 박땡땡땡땡, 채무자 박땡땡땡땡, 채권자 한땡땡땡이고요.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 보통 근저당권에 의한 경매죠. 경매 구분에는 임의경매, 강제경매, 형식적 경매가 있죠. 임의경매는 보통은 이제 집 살 때 담보대출 받은 근저당권에 기해서 진행되는 거고, 그 대출을 못 갚아가지고. 그리고 강제경매는 보통은 빌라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이 신청하는 경우가 많고, 다른 경우는 보면은 내가 이제 담보 없이 돈을 빌렸는데 이거 못 갚았을 때 상대방이 경매에 집어넣는 거죠. 감정가가 4억 3,600에 나왔는데 이 감정가는 채권자가 사건 접수한 이때쯤에 시세라고 했죠. 물론 이때보다 이전의 시세가 많아요, 사실. 근데 대략 이때쯤을 보면 되는 거고, 또 그러면은 23년 5월달 5월 말에는 이게 상승폭이 꺾여가지고 좀 내려갈 때였잖아요. 그런 감정가가 엄청 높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현재 시세랑 큰 차이는 안 나겠다. 그렇다면은 한번 입찰됐을 때 들어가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입찰 보증금은 10%인 3,052만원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자, 지어진 지는 18년도에 지어졌고요. 경매는 등기사항을 봐야죠. 등기사항에서 말소기준 권리를 찾아서 특이사항이 있나 이런 걸 체크하는 거고, 보통 아파트는 대부분은 뭐 문제가 없는 게 많아요. 근데 가끔씩 나오는 그 문제 있는 것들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는 거죠. 전부 다 문제 없으면 좋은데 가끔씩 뭐 후순위 가처분 나올 때도 있고 이상한 게 껴들어갔을 때가 있죠. 자, 말소기준 권리 될 수 있는 권리는 저당권, 근저당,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경매 기입등기, 그리고 전세권도 될 수 있고, 경매 기입등기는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임의경매가 적혀 있는 거 혹은 강제경매가 적혀 있는 거, 요게 경매 기입등기고, 이 경매 기입등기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요게 말소기준 권리 돼가지고 다 소멸되는 거고요. 한번 그 중에서 찾아보면 되는데, 보통 이제 주택, 그러니까 주택이라 하면 아파트, 빌라, 뭐 연립주택 이런 거요. 빌라가 다세대 주택이니까 이런 것들은 보통은 근저당권이에요. 왜냐하면은 거의 소규모니까 내가 집 살 때 담보대출 받은 거 이런 거니까 말소기준 권리 될 수 있는 권리는 여기서 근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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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의경매, 임의경매, 가압류가 있어요. 얘네가 다 이제 말소기준 권리 후보고, 그 중에서 날짜가 제일 빠른 거, 21년, 18년 요거네요. 요게 말소기준 권리가 돼서 낙찰받으면 이 권리를 포함해서 전부 다 소멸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한테는 인수하는 게 없는 거고, 네, 되게 간단하죠. 경매 이렇게 간단한데 가끔씩 이상한 게 있어서 그것 확인하려고 많이 하는 거죠. 그 와중에 이 말소기준 권리가 언제 설정된 거냐, 소유권 이전할 때 같은 날짜에 이제 등기된 거니까, 아, 이분이 집 살 때 같은 날짜에 담보대출 받아서 다 받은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오늘 볼 판례는 약간 요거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한번 좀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등기부에는 낙찰받으면 전부 다 소멸하니까 말소기준 권리 아래로 다 소멸이고, 위에 뭐가 있으면 이제 소멸 안 하는 건데 요 위쪽으로는 없잖아요, 아무것도. 그럼 요거는 등기사항은 평범한 거예요. 근데 특이한 걸 보면은 여기서 제가 보기에 특이한 거는 요렇게 좀 많이 빌려줬죠. 뭐 4억 거의 집값 가까이 빌려줬는데 이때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오른 시점에서 금융권들이 돈을 좀 빌려준 것 같아요. 그리고 경매 신청은 최초에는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했는데 그 뒤에 또 후행사건으로 중소기업은행이 경매 신청했고요. 그럼 선행사건이 진행 중인 거 요거 44787 진행 중이고, 뒤에 신청한 거 사건 번호가 달라요. 달라도 먼저 진행하고 있는 사건에 업어서 가는 거죠. 윷놀이 할 때처럼 등에 업어서 가는 거라서 별 문제 없는 거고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임차인 자료. 임차인이 없다고 나오는데 현황조사서를 먼저 봐야죠. 현황조사서 보면은 임차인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어요. 채권자가 경매 신청하면 법원에서는 현황조사하고 직접 가요. 법원에서. 법원에 이제 직원분들이 가시는 거죠. 뭐 집행관 분도 가실 수가 있고, 가서 그 물건지에 대한 현황조사를 해요. 근데 현황조사는 엄청난 정보가 있는 게 아니고 현장 가서 보고 듣고 조사하고 들은 거를 그대로 적은 거예요. 만약에 현황조사 가서 거기 임차인 만났는데 나 여기 보증금 1억에 500에 살고 있어 라고 얘기하면은 그대로 적어와요. 사실 그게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된 거라고 참고를 해주시고, 이 사건은 6월달에 조사 나갔는데 폐문부재에서 점유자를 만나지 못해서 점유관계를 알 수 없대요. 그런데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채무자 1인이 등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확실히 맞는 거죠. 세대 열람을 해봤으니까 그 전입신고 일자를 확인했으니까 요 정보는 믿어도 되고, 나머지는 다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돼요. 근데 보통은 특별한 게 없으니까 요거 믿고 입찰하기 전에 한번 다시 집 근처에 주민센터 가서 세대 열람을 한번 해보는 게 좋죠. 그걸 확인하시면 되고, 뭐 여기서 특별한 게 없네요. 그리고 임차인이 없으면은 매각 물건 명세서에 크게 특별한 게 없어요. 이렇게 매각 물건 명세서에 부서된 임차 내역 없음, 그리고 지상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거 없음, 지상권의 개요 없음, 다 공란이죠. 그럼 특별한 게 없는 겁니다. 시세만 조사해서 입찰하시면 되는데, 동삭동의 센트럴자이 2단지, 그래도 매입 아파트니까 좀 좋지 않을까요? 약간 단지도 클 것 같고, 여기에요. 이 다우지도의 개발 정보를 보면은 이렇게 지제역 쪽에, 이쪽 위에는 고덕국제신도시, 요 아래쪽은 지제역, 요 아래는 이제 평택역, 이렇게 해서 조금 멀리 있죠. 근데 주위에 다 도시개발하고 있어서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동네고, 그리고 기존의 이제 동네에서도 여기도 이미 개발한 것 같은데 아파트 단지들이 다 새삥인 거 보니까 예, 이렇게 신도시 개발한 거네요. 여기만 좀 오래됐고 다 새로 지은 거죠. 새로 지은 거고, 우리 물건은 여기에 우리 물건이고, 깨끗하네. 도로 넓고 좋지 않나요? 이렇게 신축이어서, 근데 위치가 지제역에서 조금 거리가 있어요. 사실 지제역을 제가 여러 번 가봤었는데 제가 갈 때는 요 앞 지제역에서 한 2.8km 정도 되고요. 요 앞에는 다 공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마트밖에 없었나? 제가 기억이 좀 오래되게 했는데 요 이마트 제가 가봤죠. 이마트 있고 지금 많이 지어졌겠죠, 제가 갔을 때보다. 근데 여기도 아직 좀 공사를 하고 있네요. 사실 저는 지제역 쪽 갔을 때 여기 좀 되게 좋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뭐 뻥 뚫려 있는 느낌도 났었고, 그 전부 다 이렇게 신축 아파트고, 다만 주위에 인프라가 많이 없긴 했어요, 제가 갔을 때는. 근데 지금은 좀 더 제가 갔을 때보다는 개발이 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 아파트가 여기니까 좋지 않나요? 이렇게 보면은 아파트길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쪽 보면은 뻥 뚫려 있어요. 좀 좋아 보이는 그런 아파트고, 근데 금액대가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한번 볼게요. 근처에 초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 다 있고, 다만 역은 좀 멉니다. 역은 멀고, 그리고 버스가 다니나? 버스 있네? 버스를 보면 지제역 가는 버스, 평택, 신촌지구 가는 버스, 지제역까지 가는 버스가 많이 타고 다니시겠네요. 보면은 지제역까지 가는 버스가 있고, 여기 도로도 잘 돼 있어요. 어디까지 이어진 도로지? 쭉 가면은 도로도 잘 돼 있고, 어떨까요? 자, 한번 시세를 볼게요. 시세 보면 2단지 맞죠? 우리 물건이 2단지 72.64. 아, 면적이 조금 크면 좋은데 72.64가 어떨까요? 매매가 좀 많이 나와 있네. 세대수는 851세대고요. 요거겠네. 72.64. 29평형 아파트고, 근데 도면이 좀 특이하네. 확장형으로 볼까? 동 확장을 했겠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포베이고, 현관 들어오면 작은 방 두 개 있고요. 거실, 화장실 있고, 팬트리도 있네요. 여기 발코니는 따로 있는데 팬트리도 있어요. 좋다. 그리고 침실, 안방 침실에 드레스룸에 화장실 있고요. 구조는 좋은데요. 포베이에 넓어 보일 것 같아요. 집이 포베이면 보통 앞뒤 이제 발코니를 다 확장하면은 엄청 넓어지니까. 그리고 방금 봤던 아파트 센트럴 자이 어떤가요? 좋아 보이는데? 뭐 새 아파트니까 <laughs> 당연히 좋겠지만 이렇게 놀이터도 있고 괜찮습니다. 편의점 있고, 나 갔던 데인가? 편의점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과연 실거래가는 거래가 쭉 5월달 이후로 거래가 없다가 지금 11월달에 거래가 있어요. 4억 2천. 그리고 호가는 면적이 요거죠. 면적 보면 호가는 4억 9천. 내부 사진 있으니까 잠깐 볼게요. 내부 사진은 요렇게, 이게 지금 포베이니까 이렇게 넓어 보이는 거예요. 좀 쭉 길쭉하게. 근데 사진 좀 잘 찍은 게 없네. 사진을 얘도 사진을 이거 현관 사진, 팬트리장도 있고 요 정도가 되고, 호가는 4억 4천, 4억 5천, 4억 6천, 저층이 4억 6천이네요. 4억 3천, 4억 8천 5백, 5억 6천. 요거는 지금 지어진 지 27년도 말에 이제 보존등이 됐으니까 굳이 뭐 리모델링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죠. 그리고 4억 2천, 4억 2천이 제일 낫네. 4억 2천인데 저층 아마 1층일 수도 있겠다. 그럼 우리 물건은 지금 3억 520만원 최저가. 그럼 최저 이제 저층이 4억 2천에 팔고 있고, 실거래가도 4억 2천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22층이죠. 그럼 4억 3천 정도에 팔아야지. 생각해 보시면은 이 감정가가 이게 우리 고점에서 꺾였을 때 그때 감정가니까 지금 시세랑 비슷하죠. 근데 우리가 여름 때나 봄, 가을에 봤던 것 중에서는 작년에 시세를 가져온 거는, 사건 접수가 작년에 된 거는 감정가가 높았는데 지금은 시세랑 비슷한 게 이렇게 좀 봐야 돼요, 생각을. 요 사건 접수한 시점을, 물론 감정평가 시점을 보기 위해서, 근데 감정평가서도 들여다보면 시간 걸리니까 요것만 봐도 아, 이게 지금 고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의 시세겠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지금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럼 얼마에 한 4억 3천, 4억 3천에는 팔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요새 뭐 대부분 부동산 가면은 뭐 이제 사람이 별로 없어요, 매수자가 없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럼 4억 3천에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은 팔 수 있다 가정하면 지금 들어가야죠. 최저가가 3억 520만 원이니까 되게 고민스럽다. 높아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너무 높나요? 3억 7천? 이거 원래 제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맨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는 제가 생각하는 약간 좀 보수적으로 하는 타입이어서 보수적으로 적었는데, 그럼 또 댓글이 저걸로 되겠냐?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래서 아, 그러면은 사실은 내가 보수적으로 적었던 이유는 경매는 좀 우리 다 같이 보수적으로 하자 이런 느낌으로 제가 막 유튜버가 커지면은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점점 점점 요새 그냥 좀 보수적으로 안 하고 있죠. 그래도 보수적으로 그 정도는 적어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3억 6천? 그래, 6천. 6천만 적고 3억 6천에 입찰하면은 자, 5% 금리로 70% 대출 받으면은 한 달 이자가 한 105만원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필요한 돈은 한 1억 조금 넘어 1억 1천만 원대가 필요하고, 그리고 4억 3천에 매도하게 되면은 7천만 원 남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당장 매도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사실 부동산은 뭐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근데 지금 단기 매도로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잖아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니면은 뭐 실거주용 찾거나 단기 매도를 일단 내놓고 뭐 안 팔리면은 지금 4억 2천 저층이 4억 2천 호가가 제일 낮으니까 4억 2천에 고층 판다 그러면은 저층보다 요거 사겠죠. 그럼 4억 한 2천에 팔아도 되고 6천만 원 이상 남으니까, 물론 투자되는 돈은 좀 세요. 그래서 이게 현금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실거주용 좀 찾으시는 분들은, 근데 아파트 단지도 워낙 좋고 해서 지금 어쨌든 간에 3억대잖아요. 뭐 이거 4억 쓰면 안 되고 3억 뭐 한 중반 조금 넘게 쓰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아파트입니다. 정리하면은 경기 평택 동삭동에 있는 센트럴자이 2단지 아파트고 202동 22층 1호예요. 고층 아파트고 29평형이고요. 근데 포베이여서 약간 공간 그 확장되어 있으면 공간 활용을 잘해서 좀 넓어 보일 거예요. 그 정도 되는 아파트고, 감정가는 4억 3,600 나왔는데 감정한 시점이 이제 올해 한 여름 돼갈 때쯤이니까 좀 많이 저점으로 떨어졌을 때 시세여서 지금 현재 시세랑 좀 비슷해요. 감정가가. 현재 실거래가는 4억 2천 정도에 찍힌 게 있고, 호가는 뭐 4억 2천부터 5억대까지 있는데, 우리는 한 고층이니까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 4억 3천 정도에 팔 수 있다. 현재 시점에서 가정하면은 한 3억 중반 정도에 들어가면 한 그래도 6, 7천, 8천만 원 정도 남지 않을까. 물론 거기서 각종 비용도 넣어야겠죠. 뭐 명도 비용도 필요할 테고, 아니면은 뭐 입주 청소도 있고 미납관리비도 있고, 이런 거는 임장 가셔가지고 좀 미납관리비 확인해 보시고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다음 사건 볼게요.